영화 포레스트 검프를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오죠. 중위님께서 내 돈을 관리해 주셨죠. 무슨 과일 회사에다 투자를 했다며 우린 이제 돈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다더군요. 영화 속 주인공인 포레스트 검프는 베트남전 상사이자 친구이며 사업 동반자인 댄 테일러 전 중위에게 자신의 모든 자산 관리를 맡깁니다. 중위는 검프의 돈을 그 당시 막 이름을 날리던 IT 기업에 투자하는데 주인공이 받은 편지에는 사과 모양의 로고가 보입니다. 지금 로고와 색은 다르지만 바로 아시겠죠? 네, 바로 그 애플입니다. 영화에서 검프는 애플 컴퓨터의 사과 마크 로고를 보고 이 회사를 과일 회사라고 착각하며 웃음을 주죠. 당시 영화관에서 이 장면을 보고 많은 관객들이 웃음과 부러움을 동시에 줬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1970년대 설립된 애플이 94년 당시에 주가가 크게 오른 상태로 검프가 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였는데 이 내용을 보고 당시 94년에 관객들이 검프를 부러워한 거죠. 참고로 당시 94년 3월 1일 기준으로 애플 주식 한 주의 가격은 지금으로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가격 0.3달러 정도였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느덧 약 29년이란 세월이 지나 2023년이 되었습니다. 0.3달러였던 애플. 그랬던 애플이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업, 그것도 사상 처음 시가총액 3조 달러, 한화로 3,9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애플은 올해 상반기 마지막 거래일인 6월 30일 뉴욕 증시에서 전날보다 2.31% 오른 193.97달러, 약 25만 5,500원에 마감했습니다. 3조 달러 시장 가치는 상당히 큰 상징성을 지니는데요. 3조 달러라는 가치를 전 세계 국가별 GDP 순위로 따진다면 무려 세계 7위에 해당하는 규모로 이는 프랑스 전체 GDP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미국에 있는 한 기업이 프랑스라는 한 국가의 GDP보다 높은 겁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GDP와 비교하면 1.7배에 해당하고요. 이러면서 최근 미국과 전 세계 각종 커뮤니티에서 포레스트 검프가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당시 투자한 돈이 지금까지 계속 있었다면 과연 얼마를 벌었을까가 주된 관심사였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 이야기를 듣고 궁금해졌죠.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빈이고 미래의 가난에 대비하는 채널 쑥토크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검프가 산 주식 얼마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영화 속에서 검프가 벌어들인 회사 돈은 약 10만 달러였는데요. 94년 3월 기준 애플 한 주의 가격이 0.3달러 정도였으니 만약 검프가 그 당시 10만 달러, 한화로 약 1억 840만 원으로 애플 주식을 구매했다면 무려 애플 주식의 전체의 3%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검프가 주식을 산 뒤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얼마가 불었을까요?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만일 94년 당시 투자한 돈이 지금까지 계속 있었다면 현재 2023년을 기준으로 486억 달러, 한화로 약 53조 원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아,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무려 53조. 이 정도를 가지고 있다면 오늘날 전 세계 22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금액인 거죠. 비록 가정이긴 하지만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랑하는 포레스트 검프의 재산을 본 국내 누리꾼들은 부럽다는 반응을 보냈죠. 저도 많은 댓글을 봤는데 좀 재미있는 댓글이 몇 개 있더라고요. 포레스트 검프는 성격상 주식 한번 샀으면 무조건 존버했을 것 같다라든지, 검프 성격상 존버가 문제가 아니라 찾는 방법을 모를 것 같다, 혹은 팔아서 환전하기 전까지는 자기 돈이 아니다 라는 댓글이 있었죠. 저는 그 중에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 저 영화를 봤을 때 애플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라는 댓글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고 난 뒤 감동을 받아 그 다음날 애플 주식을 샀더라면 그 부자는 검프가 아닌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22년 작년 애플 주가는 170달러가 넘었고 주식시장이 하락기일 때에도 140달러가 넘었으니까요. 만일 94년에 주식을 구매했다면 작년 기준으로만 어림잡아도 567배가 되는 거죠. 상승률로만 따지면 5만 811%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가 모두 결과론적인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렇죠. 애플이 망할지 계속 성장할지는 사실 그때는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최고의 반열에 오른 애플이지만 한때는 부도위기에 처한 적도 있었습니다. 85년 말 창업자이자 애플의 상징이었던 스티브잡스는 이사회에 쫓겨났고 그 뒤 애플은 점차 길을 잃기 시작합니다. PC 사업이 성장하는 듯 했지만 90년대로 접어들며 애플은 붕괴되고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모든 부분에서 뒤처졌죠. 차세대 운영체제 개발도 실패로 끝납니다. 이 시기 급해진 애플은 중구난방으로 사업과 제품을 확장했습니다. 가정용 게임기 애플 반다이 피핀, 전자수첩 PDA, 유튜브 메시지 패드, 컴퓨터와 TV를 통합하려고 만든 맥킨토시 TV, 카메라인 애플 퀵테이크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없으시죠? 네, 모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애플의 흑역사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때 만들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휴대용 PC인 맥킨토시 포터블이라는 것도 만들었었는데 흥행에 대참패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무려 7kg이 넘는 무게와 비싼 가격 탓에 차라리 절반 가격인 데스크톱 맥킨토시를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게 낫겠다는 조론까지 받는 상황에 이르게 되죠. 그 결과 거듭된 적자로 회사의 재무적 상황은 밑바닥까지 떨어집니다. 주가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나중에 잡스가 쓴 회고록을 보면 잡스가 다시 애플에 복귀했을 때 애플은 부도까지 단지 90일만을 남겨뒀다고 회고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애플은 다시 스티브 잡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잡스는 1996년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처음엔 어드바이저로 참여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CEO로 컴백을 하게 되죠. 만일 여러분들이 94년에 애플 주식을 사서 계속 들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주식을 팔지 않고 버티실 자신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럴 자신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뻔히 매출도 혁신도 없는 회사의 주식을 어떤 미래를 보면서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실제로 망할 수도 있었고요. 이처럼 개별 기업의 미래를 개인이 보고 장기간 투자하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당장 22년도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약 4년 만에 감소하는 등 성장세가 주춤하면서 올해 주가 상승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던 것만 봐도 그렇죠. 그러나 갑자기 1년 반 동안 애플은 또다시 주가를 올렸습니다. 아이폰 판매를 발목 잡았던 중국에서의 공급망 문제를 해소하고 고가폰 판매 지속과 서비스 부문을 성장시키는 등 상승세는 지속되고, 특히 올해 처음 공개한 공간형 컴퓨터 비전 프로가 당초 우려와 달리 아이폰을 이을 차세대 기기로 주목받는 점도 애플의 시장 가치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 개인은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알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1970년대 S&P 500 지수 내 상위 10위권 기업 중 7개 기업은 원유 및 천연가스 산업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러한 기업들이 미래를 바꾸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기업들은 현재 사양산업으로 분리됩니다. 지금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등의 테크 기업들이 상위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죠. 만일 1970년대에 지수를 구성한 종목이 아무런 변경 없이 그대로 쭉 지금까지 이어졌다면 지금의 연평균 약 10%의 S&P 500의 수익률도 없었을 겁니다. 이처럼 투자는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늘 관리되어야 하고 시장은 어느 한 테마로만 쭉 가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는 엄밀하게는 2, 3년이 아니라 10년 이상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투자의 위험을 잘 관리하는 것, 즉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잘 관리하여 오랫동안 투자의 시장에 머물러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투자 자산군이 장기 투자로 간다고 해서 손실이 낮아지고 수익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리처드 번스타인의 소음과 투자책에 인용된 메릴린치 계량경제 데이터 자료를 살펴보면요. 투자 기간별 S&P 500의 손실 확률은 단기 1년 투자했을 때 약 16.7%로 손실 가능성을 볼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기간이 점점 늘어나서 5년이면 2% 수준으로 감소하고 10년이 지날 시에는 손실 확률이 거의 0%에 수렴한다고 합니다. 한 기업만 혹은 부동산만 몰빵해서 꾸준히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고 다양한 위험을 헤징해서 2, 3년의 기간이 아닌 10년 이상의 긴 호흡으로 투자를 이어가는 것. 그것이 어찌 보면 포레스트 검프와 애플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아닐까요? 오늘은 포레스트 검프와 애플 주식을 보면서 앞으로 우리 개인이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특정 종목과 테마주 혹은 개별 주식에 너무 유행처럼 끌려다니기보다 정말 바르고 긴 호흡의 꾸준한 투자를 통해 미래의 가난을 대비하고 노후 자금을 위한 좋은 투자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슥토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